안녕하세요. 어, 바른정당 부산 해운대갑 하태경입니다. 어, 문재인 후보 아들 특혜 채용에 있어서 어, 거의 마지막 퍼즐인데요. 그 부분이 풀려가지고 어, 다시 정론관에 왔습니다. 오전에 바른정당 어, 선대위 회의 때 말씀드렸는데 새로 보완할 부분도 있고 해서 제가 다시 왔습니다. 그 기존의 제 주장에 대해서 어, 문 후보 측이 이 반박을 하면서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었는데 그 부분이 뭐냐면 졸업 예정 증명서는 학력 증명서가 아니다는 주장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들이 교육부에 에, 유권 해석을 의뢰했습니다. 졸업 예정 증명서는 학력 증명서냐 아니냐. 그래서 교육부 답변을 일단 먼저 소개를 하면요. 학력이 뭐냐? 학력은 학교에 다닌 이력 또는 학습 경력을 의미한다. 때문에 학력 증명서는 개개인의 학력을 입증하기 위한 모든 문서다. 고 하면서 학력 증명서에 대한 범주 의미 기준은 서울대학교 학력증명서 발급 규정 등에서 정한 내용으로 보는 것이 타당할 것이다. 기억할 겁니다. 제가 서울대학교 학력증명서 개념이 뭔지 한, 한 일주일 전에 여기 가지고 왔었는데요. 서울대학교 학력증명서 범주에 졸업증명서, 졸업예정증명서, 수료증명서, 수료예정증명서 다 들어가는 겁니다. 결국 졸업예정증명서는 학력증명서예요. 근데 왜 문 후보 측은 아니라고 부인하느냐? 그 이유는 학력증명서가, 다시 말해 졸업예정증명서가 채용 당시에 내야 됐던 필수 서류이기 때문에 그래요. 문재인 후보 아들 채용 때 냈던 필수 서류가 딱 두 개밖에 없어요. 응시원서, 그리고 졸업예정 학력증명서. 응시원서, 학력증명서. 그리고 응시원서 안에 자기소개서가 들어있죠. 딱 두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아니 그 학력증명서, 즉 졸업예정증명서를 기한 내에 안 냈는데 한번 봅시다. 졸업증명서. 졸업예정증명서 낸 게 십일 일이에요. 내, 냈다기보다 그 발급받은 게 십이월 십일일입니다. 그리고 접수기한은 십이월 육일이고 당시 이천육 년. 그러니까 접수기한 지나서 낸 거죠. 무효입니다, 이건. 엄격하게 말하면. 왜 서류심사를 통과했을까? 이렇게 무효인 서류를 가지고. 또 하나 의혹 있죠. 응시원서도 십일일 날 냈다는 의혹이 있지 않습니까? 십일일자를 사자로 바꿨다.
그래서 또, 또 하나 봅시다. 이 응시 원서를 보시면 완전히 부실투성입니다. 뭐 귀걸이 사진 물론이고, 응시하는데 어디에 응시하는지도 없어요. 대-, 예를 들어 이런 거 똑같은 거죠. 내가 대학을 진학하는데 무슨 과 진학할지도 안 쓰고 응시 원서를 넣은 거예요. 다 이 부실, 부실 덩어리입니다. 근데 이 서류, 이 부실 서류들이, 엉터리 서류들이 어떻게 통과됐습니까? 보니까 서류 심사를 안 받은 겁니다. 서류 심사를 면제받은 겁니다. 이게 오늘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서류 심사를 안 받은 것을 어떻게 확인을 했냐? 이 두, 그 문준용, 아, 죄송합니다. 문재인 후보 아들 서류 심사 안 받은 걸 어떻게 확인했냐면, 아, 그건 안 가져. 그, 그 보도자료를 이미 뿌렸는데요. 아, 여기 뒤에 있구나. 여기 있네요. 여기 보면 십이일 날 이제 서류 심사 방법 내부, 내부 보고서입니다. 이게 내부 보고서. 서류 심사 방법에 보면 영구직만 서류 심사를 하고 일반직은 서류 심사 안 하고 전원 면접 기회를 부여한다고 돼 있어요. 전원. 이유는 계약직이 대다수다. 그러니까 두, 문, 문재인 후보 아들 포함해서 두 사람만 빼고 다 계약직이거든요. 계약직은 어, 계약할 때 서류를 한번 받기 때문에 안 할 수 있다고 해요. 근데 이것도 규정상은 해야 돼요. 양해될 수 있다는 건데, 신규 응모자 같은 경우는 신규니까 서류 심사를 기본적으로 해야 돼요. 근데 신규 응모자 중에 영구직은 다 해놓고 신규 응모자 중에 일반직만, 문재인 후보 아들이 포함된 일반직만 안 한 거예요. 딱 두 사람만. 그래서 어떤 결과가 나왔느냐. 영구직은 외부 응모자가 여섯 명인데 여섯 명 중에 네 명이 서류심사 탈락입니다. 그런데 일반직 중에 외부 응모자는 서류심사를 안 했기 때문에 전원이 다 면접으로 가는 겁니다. 그 결과가 그 결과가 바로 이겁니다. 영구직은 외부 응시자 전원 불합격. 여섯 명이 응모했는데 네 명은 서류 심사에서 다 떨어지고 두 명은 면접 봐서 다 떨어지고. 그런데 문재인 후보 아들이 응모한 일반직은 외부 응시자가 딱 두 명인데 두 명은 다 붙은 거예요. 그래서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공고상에 이 문 후보 아들 전체 내용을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공고상에 깜깜이 공고예요. 전산직 우대했는데 동영상 전공 이걸 어떻게 알고 접수를 했어요. 특혜 일, 특혜 이. 접수 기간이 최소 십오 일인데 여기는 주말 빼면 삼 일이에요.
딴 사람들이 모르게 한 거죠. 특혜 이. 그다음 특혜 삼은 공고를 워크넷 한 군데만 해요. 보통은, 보통은 뭐 광고도 하고 자기 홈페이지에 놓고 다 하는데 여기 워크넷 한 군데만 해요. 특혜 삼. 그리고 그 다음에 사람 뽑을 때, 사람 뽑을 때 이제 특혜 사입니다. 서류 면접하잖아요. 서류 전형, 서류 심사. 서류 심사 패스, 프리 패스, 면제, 특혜 사. 그 다음 특혜 오는 뭐냐? 오 급 이상은 필기시험을 봐야 돼요. 필기시험을 봐야 되는데 문재인 후보 아들은 필기시험 안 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외부 응시자가 두 명이잖아요. 한 명은 경력직이라서 필기시험 안 봐도 돼요. 근데 문 후보 아들은 신입사원이기 때문에 필기시험을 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 특혜는 문 후보 아들에만 주어진 거예요. 이게 특혜 오. 특혜 육은 뭐냐? 면접을 볼 때는 항상 두 배수 면접을 보게 돼 있어요. 규정에. 근데 동영상 전공에는 문 후보 아들 딱 한 명만 면접을 본 거죠. 그래서 이건 면접 요건 불비기 때문에 추가 공모에서도 뽑아야 됩니다. 근데 안 뽑고 한 명만 면접 보고 통과시켜 준 겁니다. 그래서 이 문 후보 아들 채용 과정은 공고낸 처음부터 면접 본 끝까지 전부 다 특혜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특혜라는 것을 지금 매일 나와서 어, 고발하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대해서 문 후보 측은 말문이 막히니까 저를 고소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 한 삼 일 전에 이야기했던 내용을 가지고 어제 뭐 고소장을 접수했는지 아직 확인이 안 돼 있는데 그 백 퍼센트 무고로 어, 저쪽이 다칠 텐데 아무튼 제가 무고로 맞고서 할 텐데요. 그리고 어제 한 것도 고소하겠다고 하고 오늘 한 것도 고소하겠다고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말문이 막히니까 고소를 남발하는 어, 문 후보는 고소왕이고, 이 고소를 왜 합니까? 특혜를 은폐하려고 하니까 자꾸 변명이 안 되니까 고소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들은 특혜 왕자다. 아버지는 고소왕이고 아들은 특혜 왕자다. 이런 분이 과연 대통령 자격이 있느냐? 다시 한번 반문하고 싶습니다. 마치겠습니다.